아홉 시 연결의 새로운 형태로 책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책은 물론, 어, 교회 문고에 다 있으니까 빌려보시면 됩니다. 오늘은 하며들다, 하며들다 이런 책인데요. 이 하며들다는 이형민 목사님이 지은 책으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 책이 문고에 있는데요. 이, 이것을 추천하는 것은, 어, 여기에 여러 가지 주제를 가지고 각, 각, 각 권마다 경청, 감사, 기쁨, 열성, 진, 진실 뭐 하여튼 이런 주제들로 이렇게 소개를 해놓고요. 그리고 거기에 따른, 음, 하나님의 말씀과 또 그리고 이분이 전문적으로 경험한 여러 가지 생각들을 이렇게 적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사람 참 안 변한다고 하는데 이런 책을 읽으면서 아, 생각은 바꿔갈 수 있겠구나. 또 성품도 달라질 수 있겠구나. 태도가 달라질 수 있겠구나. 이런 걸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거기에 덧붙여서 이런 책들도 들어와 있습니다. 마음 가꾸기, 마음 가꾸기. 물론 책 한 권 읽어서 마음이 가꿔지진 않지만 따라가 보는 겁니다. 고장난 마음 정비소, 마음 정비소. 그 사랑에 담다.
이월 구일 수요일 팔만 육천사백이라는 숫자. 매일 당신에게 팔만 육천사백 원을 입금해주는 은행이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그러나 당일이 지나면 잔액이 남지 않습니다. 하루가 지나면 쓰지 못하고 남은 잔액은 없어져 버립니다. 당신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당연히 그날 모두 찾아야겠죠. 시간은 우리에게 마치 이런 은행과도 같습니다. 매일 우리는 팔만 육천사백 초를 부여받아 살고 있지만 버려진 시간처럼 그냥 무의미하게 없어져 버릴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시간은 잔액이 없습니다. 더 많이 사용할 수도 내일을 위해 남겨둘 수도 없습니다. 그러기에 최대한 사용할 수 있을 만큼 시간을 뽑아서 써야 합니다. 지나가는 시간 속에서 건강과 행복과 성공을 위해 하루를 최선을 다해 보내시기를 바랍니다.